반갑습니다. 김재령 색소폰 일상의 김재령입니다. 지나가다가 이곳 너무 예쁜 곳이 있어서 제가 핸드폰을 켰어요. 여기 오, 코스모스의 상사화에 여기 너무 예뻐요. 그래서 우리는 유튜버잖아요. 아무데나 예쁜 거 있으면 무조건 찍어야 된다. 이렇게 개천도 있고요. 이거는 복숭아. 이거 뭐라 하지? 개복숭아인가 이게? 그쵸? 개복숭아인지 털복숭아인지 하여튼 그건 걷고, 여기도 이렇게 물이 넘쳐 흐르고 있답니다. 정겹죠? 정이 느껴지는 곳. 아, 그릇 전시관인가 봐요. 여기가. 이렇게. 이것도 상사화가 이렇게 피고 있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또 선물을 드려야 되겠죠? 꽃 선물 상사화 한 개씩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와, 저거 돌이죠. 돌 갖고 저렇게 만든 거죠. 지붕. 운치 있고 예쁘죠. 막 요거는 의자인가 봐요. 돌 의자. 저기다가 유리 하나만 깔면 테이블이 되겠죠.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어요. 지금 이곳에 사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쁘게. 와, 항아리가 장난 아니에요. 나 항아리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어요. 우와, 와, 세상에. 이것은 비가 오면 정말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비하고 분위기상 비가 내리면 저절로 커피 생각이 날 수 있는 곳 같아요. 지금 우리 여기 하동행궁. 하나 요리 예뻐요. 아, 카페인가 봐요. 카페. 이렇게 연못도 있어요. 정자에 물줄기가 저렇게 자연적으로 내려와서 연못이 형성되나 봐요. 파라솔도 예쁘죠? 의자 위에다 파라솔을 이렇게. 정말 깔끔한 예쁜 곳이네요. 카페. 돌틈 사이에 있는 상사화.
잠깐 피고 나면 상사화는 끝나죠. 이쁘다 생각할 때 끝나는 것 같아요. 며칠 새로 상사화는. <clears throat> 오늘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예쁜 곳을 소개해 줄 수 있어서 저는 너무너무 행복하답니다. 저는 <clears throat> 걸어 다니는 스타일이라서 커피숍이나 이런 데 가만히 못 앉아 있어요. 답답하고 또 이제 시간이 부족하니까 그냥 걸어 다니면서, 그리고 커피도 그렇게 즐기는 스타일은 아니어서 더 그럴 거예요 아마. 걸으면서 얘기하자 하면 얼마든지 제가 같이 동행을 하지만 카페 가서 앉아서 대화하자 하면 노 합니다. 저는. 이것도 예전에는 참 많이 보던 꽃인데 요즘은 좀 귀하죠, 이 꽃도. 근데 이곳에 있어요. <clears throat> 올해는 뭐 날이 더워서 코스모스도 제대로 피지도 못하고 펴도 이쁘지가 않아요. 꽃들도. 여러분들 커피 좋아하시고 카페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곳 하동에 놀러 오시면 한 번쯤은 들리면 예쁜 곳인 것 같아요. 이곳이. 제가 얘기했죠. 비 오면 더 예쁠 것 같다고. 이게 전면에서 제가 찍는 영상이에요. 지금. 예쁘죠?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오늘도 행복하시고 건강한 날 되시고 정말 좋은 일만 가득한 날 되세요. 여러분들 사랑합니다.